안녕하세요. 매일아침말씀묵상 교과 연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2024년 일기 교과는 시편입니다. 일요일 소지 고대 이스라엘의 예배에 나타난 시편, 시편을 기록한 사람들, 인생의 모든 때를 위한 노래, 영감받은 기도, 시편의 세계. 기역절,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누가복음 24장 44절 45절 말씀. 예수님께서는 엠마오 마을로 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셔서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을 통하여 확인해 주시는데, 특별히 그 성경 속에는 시편의 나를 가리켜 기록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시편 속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메시아적 예언들이 있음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토의할 질문, 기쁠 때 슬플 때 여러분은 어디에서 위로를 얻습니까? 시편을 풍성히 이해하기 위한 좋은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시편은 몇 편입니까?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서로 은혜를 나누어 보면 좋겠습니다. 일요일 소지, 고대 이스라엘의 예배에 나타난 시편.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느 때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시를 썼을까요? 역대상 16장 7절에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할 때 그들은 시를 썼습니다. 느헤미야 12장 8절에 보면 대중이 예배할 때 그들은 시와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시편 18편 1절에 보니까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 구원을 받았을 때 그들은 시와 노래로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시편 30편 1절에 보면 성전 낙성식 때에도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 깊은 찬양을 주님께 드렸습니다. 시편 92편 1절에 보면 안식일 예배 때에 십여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했던 모습을 확인하게 되고, 시편 95편 2절에 보면 감사한 마음을 나타내기 위하여 그들은 시를 지어 즐거이 노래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시편 105편 2절에 보면 하나님의 기이하신 일들을 드러낼 때 그들은 찬양하며 노래했습니다. 골로새서 3장 16절에 보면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깊은 영적인 교훈을 가르치고 권면할 때에 그것을 찬송 가사에 담아서 시에 담아서 노래함으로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교훈들을 깊이 아로새겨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그들은 기쁜 일이 있을 때, 감사한 일이 있을 때, 즐거운 일들이 가득할 때 하나님께 찬송을 드렸습니다. 시편은 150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5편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모세 오경의 내용에 기초하여 첫 번째 편은 제1편, 제1권 41편까지이고 인간과 창조를 노래합니다. 제2편은 72편까지 출애굽기에 해당되어지며 구속과 해방을 노래합니다. 제3편은 89편까지이며 레위기에 해당되는 성소와 예배 중심의 찬양입니다. 제4권은 106편까지이며 민수기를 중심으로 광야와 방황의 주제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지막 제5권 107편부터 150편은 신명기에 해당되며 율법과 말씀, 찬양이 가득 차 있습니다. 월요일 소지 시편을 기록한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다윗은 75편의 시를 썼습니다. 아삽은 12개, 고라 자손은 11개, 솔로몬은 2개, 모세는 1개, 헤만은 1개, 에스라인 에단도 1개, 무명시는 48개인데 흔히 이름을 알지 못한다 하여 고아 시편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영장 여두둔의 법칙에 맞추어서 세 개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교과는 이렇게 소개합니다. 대부분의 시편 제목에 그 이름이 등장하는 다윗 왕은 이스라엘의 예배 형식을 만든 핵심 인물이다. 그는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로 알려졌다. 신약은 다양한 시편들이 다윗의 기록임을 입증한다. 아삽이 지은 시편 50편과 시편 73편에서 83편, 고라의 아들들이 지은 시편 42편, 시편 47편에서 44편에서 47편, 시편 49편, 84편, 85편, 88편, 에스라인 헤만이 지은 시편 88편, 에스라 사람 에단이 지은 시편 89편 등 수많은 시편이 레위인이었던 성전 음악가들에 의해 만들어졌다. 그 외 솔로몬과 모세가 몇 편을 기록했다. 화요일소지, 인생의 모든 때를 위한 노래. 그들은 어느 때에 시를 쓰고 노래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을까요? 기쁘고 좋은 일이 있을 때만 아니라 그들은 어렵고 힘들 때라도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찬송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하여 도망다니는 그 절망적이고 어두운 상황 속에서 그는 하나님을 찬미하며 노래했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니이다. 또 다윗은 시편 33편에 보면 즐거울 때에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너희 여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시편 109편에 보면 심지어 그들의 원수를 저주하기까지 하는 솔직한 내용의 시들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시편은 창조에 나타난 하나님의 위엄과 능력, 왕으로서의 다스림과 심판, 신실하심을 높이는 찬송의 시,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에 대한 깊은 감사를 표현하는 감사와 찬송의 시, 환난에서 구원해 주기를 하나님께 부르짖는, 간절히 부르짖는 슬픔의 노래 애가, 의로운 삶을 위한 실제적인 지침을 제공하는 지혜의 시, 백성을 다스리는 왕 구원자이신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왕의 시, 이스라엘의 과거를 회상하며 선조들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언약에 충실하도록 가르치는 역사시 등이 있습니다. 수요일수지, 영감받은 기도. 그들이 기록한 시와 노래는 그저 인간의 정서적인 표현일 뿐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그들의 기도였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노래했습니다. 로마서 8장에 보면 성령도 연약한 우리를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에 좋은 환경을 만나지 못할지라도 있는 곳에서 무릎 꿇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음에 우리는 더욱 감사해야겠습니다. 사무엘하 23장 1절 2절에 보면 하나님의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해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라고 노래합니다. 로마서 8장 26절 27절에 보면 성령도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신다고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시편을 쓰게 된 작가들의 영적 경험은 어떠합니까? 시편은 이스라엘의 영감받은 기도와 찬양입니다. 따라서 시편에는 하나님의 음성과 그분의 백성의 목소리가 섞여 있습니다. 시편은 하나님과의 생생한 상호작용의 역동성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나의 하나님 오 주여 나의 왕이라고 부르짖으며 인격적인 관계를 나타냅니다. 시편 기자들은 자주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보시고 내게 응답하소서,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했습니다. 이것들은 분명 개인적 구원을 향한 하나님, 이것은 분명 개인의 하나님을 향한 기도였습니다. 예수님은 시편을 당신의 선지성을 증명하는 권위로, 절대 권위로 사용하기도 하셨습니다. 또 시편 133편에 있는 시는 오순절날의 역사를, 오순절날 구원의 역사를 미리 예표해주는 예언적 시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아론이 대제사장으로 즉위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붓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 대제사장으로 즉위하실 때 그 풍성한 성령의 기름이 오순절날 성령 충만함으로 확인되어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선지자로서의 삶을 사셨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는 자는 세 직종의 사람들인데 첫 번째는 선지자요, 두 번째는 제사장이요, 세 번째는 왕인데 예수님은 기름 부음을 받은 메시아로서 이 세 가지 직분을 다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사실 때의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기별, 하늘의 비밀들을 이 땅에 선포하셨고, 하늘에 올려주신 예수 그리스도는 대제사장으로서 오늘 우리의 죄의 씻음을 위하여 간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왕중왕으로 영광 가운데 재림하시게 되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세 가지 직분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또 어떻게 적용되어지는지를 이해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목요일 소지 시편의 세계. 시편 기자들은 하나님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시편 기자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신다고 노래했습니다. 그래서 종일 하나님을 자랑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온 땅의 왕이라 그들은 노래했습니다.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주를 찬양했습니다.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우리 영혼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은 예배 중심의 삶으로 이어져서 그들의 온 생활이 예배가 되도록 했습니다. 사람은 변화될 수 있겠습니까? 외부적인 환경, 외모, 행동이 변화되어진다고 해서 변화되는 것이 아닙니다. 궁극적으로 마음이 변화되어야 사람이 변합니다. 마음이 변화되려고 하면 사물을 어떻게 바라보며 이해하는가에 대한 세계관이 바뀌어야 합니다. 우리는 시편 기자들의 세계관, 하나님의 중심의 세계관이 얼마나 아름다운 시가 되고 하나님과의 얼마나 깊은 교제가 되어졌는지를 확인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시편 기자들처럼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하나님의 깊은 임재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아름다운 노래, 찬양과 감사가 끊이지 않는 삶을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한결같은 심정으로 주님을 찾고 찬미하게 하옵소서. 베푸르신 귀한 은혜에 대한 감사들을 찬송과 시로 표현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신령한 영적 감각을 허락해 주셔서 깊은 감동으로 영으로 우리 주님을 찬미케 하여 주옵소서. 찬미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서 날마다 깊은 찬미로 주님과 교제하며 주의 뜻을 분별하기를 즐거워하는 당신의 백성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시와 찬미를 드리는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